もう入れるよ。
누나도 선생님한테 배워봐. 사냥 실력이 불쑥 늘 거야. 숲을 전속력으로 달리려면 요령이 필요해. 그리고 지형 읽는 법도 많이 배우게 될 거야. 계곡물 찾는 법이랑 날씨 변화. 거기다 영역 장악이랑 서로 돕는 법도.
갈 리 없잖아.
왜?
너야말로 왜 학교 안 나오는데?
산 쪽이 재밌는 걸. 모르는 게 잔뜩 있단 말이야.
몰라도 돼.
왜?
됐으니까 학교 나와.
싫어.
왜?
늑대니까.
인간이잖아.
늑대잖아.
이제 절대 늑대 안 되기로 결심했어.
왜? 응, 왜?
인간이니까. 알았어? 인간이니까.
그러니까 왜?
왜 소리 좀 그만해. 시끄러워.
누나 늑대잖아. 늑대 주제.
시끄러워. 아무것도 모르면서.
뭘?
내일 학교 안 오면 가만 안 둔다.
싫어.
가만 안 둔다.
싫어.